오늘은 buonasera. 자, 자, 오늘 제가 좀 매장에 좀 바빠가지고 지금 매장 일을 하다가 저녁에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. 우리 연구원 퇴근도 못하고 고생하고 있어요. 오늘 할 피자도 역시 이탈리아 정통 피자입니다. 오늘 이탈리아 정통 피자는 아브루쪼. 아브루쪼 저번 시간 설명한 대로 이쪽 동쪽 지역인데 아브루쪼의 피자입니다. 피자 쉬마예요. 자, 이탈리아 사람들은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어, 조금 연관성 있는 단어가 좀 있어요. 어떤 단어냐면 scema 또는 scemo라고 하는데, scema는 여자한테 하는 말이고 scemo는 남자한테 하는 말인데, 요게 뜻이 뭐 썩 좋은 뜻은 아닌데 약간 귀여운 뜻이라고 하더라? 막 진짜 엄청난 욕은 아니지만 야 바보야 뭐 이런 뜻이야. 이 바보야 막 이런 뜻인데 발음이 비슷하잖아요. 그래서 약간 좀 그랬으면 좋겠는데 아쉽게도 연관성은 없고, 뭐 아지모라고 하는 뜻이 뭐냐면 그 아브루쪼의 어떤 그 방언으로서 똑같은 아지모, 효모가 없는 그런 뜻이에요. 그래서 이 피자는 이스트, 효모가 없는 그런 피자예요. 이거에 대한 역사는 아브루쪼의 그 란치아노라는 작은 마을에서 시작됐다는데 이 정확한 세기는 나오지 않았어요. 십삼 세기, 십칠 세기경에 어, 유태인들이 이주해서 만들었던 그런 피자라고 합니다. 그래서 굉장히 역사는 그래도 일반 나폴리 피자 오래됐는데, 여기 또 모양은 또 신기하게 스키조또라고 했던 우리 베네치아의 피자랑 모양이 너무 비슷해요. 위에 빗살 모양이 들어간 그런 피자인데, 또 만드는 방식은 또 신기하게 제가 예전에 그 신드레어 과자 해가지고 딸알이를 한 적이 있는데 그것처럼 와인만 들어가서 반죽을 합니다. 물론 이제 요즘 레시피들은 와인 들어간 것과 물 섞여 있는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와인과 오일이 많이 들어가고요. 이스트가 안 들어간 그런 특징이 있어요. 그리고 발효 시간이 필요 없어서 바로 만들 수 있는, 아주 오늘 빨리 갈 수 있어. 걱정하지 마. <laughs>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밀가루 너무 쉬워서 이거는 뭐 정말 초등학생 따라할 것 같아. 소금, 화이트 와인이에요. Vino bianco. 그리고 뭐 글루텐 형성 뭐 그딴 건 뭐 필요 없으니까. 자, 오일. 오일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면 약간 좀 바삭한 느낌이 좀 들어요. 기름지면서 바삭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오일이 많이 들어갔죠. 자, 이스트가 없어가지고 만약에 오일이 없으면 굉장히 딱딱한 과자 같거든요. 근데 오일이 들어가서 조금은 부드럽다기보다는 약간 좀 씹기 괜찮은 그런 느낌이 됩니다. 뭐 유대인들 뭐 사순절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그럴 때 먹었지 않았나, 이스트가 없는 빵을 먹는 시기에 먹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리고 이번에 그 승우 아빠와 합방, 합방이라 되나?
아무튼 우리 하고 나서 많은 또 아미치들이 이렇게 찾아주셨는데 정말 감사하고 맛있는 피자 계속 잘 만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 <laughs> 약간 글루텐 안정화를 위해서 살짝 놓을게요. 자, 반죽이 조금 되긴 한데 나쁘지 않습니다. 동그랗게 만들어 주시고 빗살무늬 넣어줄게요. 한 반쯤은 넣어줄게요. 반쯤 이렇게. 생긴 거는 스키로또랑 거의 똑같죠.
그때는 또 두 가지 버전을 하시잖아요.
음,
기름을 넣어서 그 네.
층을 만들고, 그렇지. 이건 층을 안 만들고, 층을 안 만든 버전. 질감은 완전히 달라요. 이거는 약간 더 바삭한 느낌이 날 수밖에 없어요. 기름이 들어갔고 와인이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더 바삭한 느낌, 비스켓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피자 쉬마를 다 구웠습니다. 역시 눈에 띈다 같아. 음, 잘 눈에 띄네 이것도. 음. 자, 와인의 풍미가 굉장히 잘 느껴질 것 같은. 음. 음. 우리 영건이 먹어봐라. <laughs> 속이 좀 안 익은 것 같아요. 음. 조금 더 얇게 밀어서 하면 음, 뭐랄까 약간 바삭한 비스켓 같은 느낌. 음, 그리고 약간 와인의 풍미가 조금 남아있어요. 뭐 이런 맛 한 번쯤 만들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진짜 맛있는 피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